야구는 때로 단 한 번의 스윙으로 모든 것이 결정되는 스포츠다. 한 선수의 운명, 팀의 명예, 그리고 승패의 향방까지. 하지만 구월 십오일 공개된 불꽃야구 이십 화에서 벌어진 사건은 그 모든 상식을 뛰어넘었다. 이는 단순히 경기의 흐름을 바꾼 것을 넘어 예능 프로그램의 서사마저 뒤흔든 사상 초유의 삼 할 대전이었다. 한 선수의 개인적인 목표를 두고 팀의 총책임자인 단장과 정면으로 맞붙는 이 전례 없는 드라마는 스포츠의 본질인 경쟁과 열정을 새로운 차원으로 끌어올리며 모든 이의 눈길을 사로잡았다. 단 한 번의 타석을 위해 한 선수가 얼마나 절박해질 수 있는지, 그리고 그 절박함이 어떤 거대한 서사를 만들어낼 수 있는지를 생생하게 보여준 이 사건은 현대 스포츠 저널리즘이 주목해야 할 가장 충격적인 포인트 중 하나다. 이날의 모든 드라마는 박재욱 선수의 타석에서 시작됐다. 그의 타석은 단순한 공격 기회가 아니었다. 그것은 자신의 자존심, 선수로서의 존재 이유, 그리고 무형의 압력과 맞서는 한 인간의 투쟁이었다. 정용검 캐스터가 어쩌면 박재욱 인생의 가장 중요한 타석이라고 묘사했듯 그의 타율은 점 이구팔에서 멈춰 있었다. 일반적인 예능 프로그램이라면 점 삼영영이라는 상징적인 숫자를 향한 도전은 그저 흥미로운 스토리텔링 소재에 그쳤을 것이다. 하지만 이 대결의 서스펜스는 그가 넘어서야 할 마지막 허들이 다름 아닌 자신의 팀을 이끄는 장시원 단장이었다는 점에서 폭발적으로 증폭됐다. 단장은 벤치에서 불안한 표정으로 경기를 관전했고 그의 표정은 박재욱의 어깨에 놓인 부담감을 고스란히 드러냈다. 이 대결이 왜 충격적인가? 첫째, 프로와 아마추어의 경계를 넘어선 야구 예능에서조차 선수와 단장이 개인적인 목표를 두고 공개적으로 신경전을 벌이는 것은 유례없는 일이다. 이 대결은 단순히 타율을 관리하는 차원을 넘어 박재욱이 단장에게 자신의 실력을 증명하고 선수로서의 가치를 재확인받으려는 심리적 싸움이었다. 둘째, 불꽃야구는 예능 위트를 벗어나 진짜 야구의 치열함을 보여줬다. 경기의 승패와는 별개로 한 선수의 개인적인 스토리가 팀 전체의 분위기를 지배하고 심지어 동료 선수들까지 타율 관리단을 자처하게 만드는 이 상황은 스포츠가 단순한 경쟁을 넘어 얼마나 깊은 인간적 서사를 담고 있는지를 보여준다. 이대호-정의윤, 정성훈 등 기라성 같은 선수들이 포진한 팀에서 박재욱이 단독 스포트라이트를 받는다는 사실 자체가 그의 도전이 얼마나 특별한지를 방증한다. 이와 같은 비정형적인 스토리는 기존의 스포츠 뉴스에서는 접하기 어려운 불꽃야구만의 독특한 매력이자 가장 주목할 만한 사건이었다. 불꽃야구 이십 회는 단순히 박재욱의 도전만으로 빛난 것이 아니었다. 파이터즈 팀의 노련함과 강릉고의 패기 넘치는 젊음이 충돌하며 만들어낸 다윗과 골리앗의 서사야말로 또 다른 관전 포인트였다. 이대호-정의윤, 정성훈으로 이어지는 파이터즈의 중심 타선은 프로 무대에서 수없이 많은 투수들을 압도했던 무게감을 자랑한다.
그러나 이날 강릉고의 투수는 이름값에 전혀 위축되지 않았다. 이대호 선수가 강릉고 투수의 날카로운 변화구에 놀란 표정을 감추지 못했다는 점은 이 대결의 긴장감을 단적으로 보여준다. 과거 프로 무대에서 국민거포로 불렸던 이대호 선수의 타율은 여전히 점사모형을 웃돌며 파이터즈의 공격을 이끌고 있지만 그조차도 강릉고의 신예 투수 앞에서 잠시 멈칫할 수밖에 없었다. 강릉고 투수의 패기는 단순한 뚝심이 아니었다. 이들의 투구는 데이터와 분석을 넘어선 젊은 선수들 특유의 과감한 승부와 직관에 기반하고 있었다. 특히 이 경기에서 주목할 만했던 것은 강릉고의 모 아니면 도식 극단적인 작전이었다. 예를 들어 오 회 말 일 사 일 삼 루의 위기 상황에서 강릉고 벤치는 예상치 못한 더블 스틸 사인을 냈다. 이는 일반적인 상황이라면 득점을 노리기보다 다음 타자의 장타를 기대하는 전략을 택했을 것이다. 하지만 강릉고는 상대의 허를 찌르는 과감함으로 파이터즈 수비를 혼란에 빠뜨렸고 이택근 선수가 야구 재미있게 하네 라고 감탄과 경계심을 동시에 드러냈던 이유도 여기에 있다. 이러한 예측 불허의 움직임은 통계적으로 승률을 끌어올리는 정형화된 야구와는 거리가 멀었다. 강릉고 팀은 기존의 틀에 갇히지 않고 오직 승리를 향한 순수한 열정만으로 경기를 뒤흔들었다. 이는 야구의 본질을 되새기게 하는 매우 인상적인 장면이었다. 파이터즈 팀의 베테랑 투수 이대은 선수는 불꽃야구 내내 팀의 든든한 마운드를 지켜왔다. 그의 노련한 투구는 수많은 위기 상황에서 팀을 구해냈고 파이터즈의 승리 공식에서 빼놓을 수 없는 핵심 요소였다. 그러나 이날 강릉고와의 경기에서는 예상치 못한 위기에 직면하며 모든 이 간담을 서늘하게 했다. 그는 상대 타자들의 집중력 있는 타격에 연달아 안타를 허용했고 흔들리는 모습을 보이며 순식간에 분위기를 빼앗겼다. 이는 그가 지난 십구 화까지 기록했던 평균 자책점 일 점 오칠이라는 압도적인 수치와 극명한 대비를 이루는 장면이었다. 팬들은 그의 위기를 보며 혹시나 큰 부상이 아닐까, 혹은 그의 컨디션 난조가 팀 전체에 악영향을 미치지는 않을까 우려했다. 이대은 선수의 위기가 더욱 충격적이었던 이유는 그가 마주한 상대가 프로의 경험이 없는 아마추어 팀이었기 때문이다. 강릉고는 이대은 선수의 투구 스타일을 철저히 분석하고 공략한 것으로 보인다. 특히 그들의 공격은 장타보다는 연결에 집중되었다. 이대은의 주무기인 직구에 타이밍을 맞춰 가볍게 밀어치거나 변화구를 끝까지 보고 공략하는 모습은 단순한 패기로만 설명하기 어려운 전략적인 접근이었다. 그들의 과감한 번트 작전과 적극적인 주루 플레이는 파이터즈 수비를 끊임없이 흔들었고 결국 이대은 선수를 무너뜨리는 결정적인 요인이 됐다. 이 장면은 프로와 아마추어라는 기존의 경계가 무의미해지는 순간이었다. 야구에서는 오직 실력과 집중력만이 존재한다는 냉정한 진리를 다시 한번 상기시켰다. 한때 KBO 리그를 호령했던 베테랑 투수가 젊은 선수들의 패기와 치밀함에 속절없이 무너지는 모습은 스포츠의 예측 불가능한 매력을 여실히 보여주는 사건이었다. 경기의 흐름이 강릉고 쪽으로 완전히 넘어갔을 때 파이터즈의 벤치는 침묵에 휩싸였다. 그때 야구계의 전설적인 승부사 김성근 감독이 움직였다. 그는 망설임 없이 대타 카드를 꺼내 들었고 이 한 수는 경기의 흐름을 다시 한번 뒤집는 결정적인 신의 한 수가 되었다. 김성근 감독은 선수들의 현재 컨디션과 상대 투수의 약점을 꿰뚫어보는 탁월한 통찰력으로 위기 상황에서 가장 적합한 선수를 투입했다. 이 대타 기용은 단순한 교체가 아니었다. 그것은 팀 전체의 사기를 끌어올리고 선수들에게 아직 경기는 끝나지 않았다 는 강력한 메시지를 전달하는 상징적인 행동이었다. 감독의 깊은 신뢰를 받은 대타 선수는 타석에 들어서자마자 묵직한 존재감을 발산하며 이전까지의 침체된 분위기를 완전히 바꿔놓았다. 이러한 반전은 김성근 감독의 전략적인 지시와 더불어 파이터즈 하위 타선의 끈기에서 비롯되었다. 테이블 세터진은 출루를 위해 눈에 불을 켰고 하위 타선의 김재호 선수는 득점권 상황에서 침착하게 볼을 골라내며 팀의 공격을 이어갔다. 불꽃야구 이십 화는 팀의 승리가 단순히 몇몇 스타 선수들의 활약으로만 이루어지는 것이 아님을 보여줬다. 모든 선수들이 자신의 역할에 최선을 다하고 감독의 지시를 믿고 따를 때 비로소 거대한 시너지가 발휘된다는 것을 증명했다. 특히 김성근 감독의 존재는 이 경기를 단순한 예능 프로그램의 한 에피소드를 넘어 야구 교과서에 실릴 만한 명승부로 끌어올렸다. 그의 카리스마 넘치는 리더십과 냉철한 판단은 위기에 빠진 팀을 구원하며 경기의 박진감을 최고조로 끌어올리는 기폭제가 되었다. 불꽃야구 이십 회는 단순히 야구 경기를 보여준 것이 아니라 그 안에 담긴 무수한 인간적 서사와 감동을 조명했다. 박재욱 선수의 절박한 삼 할 도전부터 강릉고의 예측불허 반격, 이대은 선수의 뜻밖의 위기, 그리고 김성근 감독의 탁월한 리더십까지 이 모든 요소들이 한데 어우러져 경기의 열기를 최고조로 끌어올렸다. 이는 야구라는 스포츠가 가진 본연의 매력을 넘어 경쟁과 성장의 가치를 극적으로 보여준 사례였다. 특히 선수와 단장이 삼 할을 두고 펼치는 유례없는 대결은 스포츠가 단순한 놀이를 넘어 어떻게 한 개인의 삶과 직결될 수 있는지를 깊이 있게 다루며 시청자들에게 강렬한 인상을 남겼다. 이번 에피소드는 불꽃야구가 여느 스포츠 예능과 궤를 달리하는 이유를 명확히 보여준다. 이 프로그램은 단순한 웃음과 재미를 넘어 진짜 스포츠의 감동과 치열함을 담아낸다. 선수들의 땀과 노력, 그리고 그들이 마주하는 고뇌와 환희가 고스란히 담겨 있어 보는 이로 하여금 진정한 공감과 몰입을 이끌어낸다. 파이터즈와 강릉고가 펼친 자존심을 건 맞대결은 승패를 떠나 서로에게 배움과 깨달음을 주는 값진 경험이었다. 이대호, 정의윤, 정성훈 등 베테랑 선수들의 묵직한 존재감은 젊은 선수들에게 큰 동기부여가 되었을 것이고, 강릉고의 패기는 노장들에게 신선한 충격과 경각심을 일깨워 주었을 것이다. 이처럼 불꽃야구는 세대와 세대를 잇는 가교 역할을 하며 야구의 새로운 가능성을 탐색하고 있다. 이 모든 드라마와 반전의 결말은 과연 무엇일까요? 박재욱은 운명의 타석에서 삼 할의 벽을 넘어설 수 있을까요? 그리고 파이터즈는 강릉고의 거센 반격을 이겨내고 승리의 깃발을 거머쥘 수 있을까요? 이 모든 흥미로운 이야기가 담긴 불꽃야구 이십 화는 스튜디오 씨원 공식 유튜브 채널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댓글로 의견을 나눠주시고 좋아요와 구독으로 더 많은 불꽃야구 이야기에 함께해주세요.